ONTACT 덕력검증소. 안녕하세요, 골든차일드입니다.
예헤이. 원해.
와, 이거 이거
와, 학교 시험 같아. 너무 어려운데 일 번부터?
자, 이거 아, 하고 있었네요.
네.
야.
아니.
뭘 계속 들었으면서 뭘 못 맞춰요.
궁디.
장자장 우리 아가.
아이돌에 관심 없는데요.
아이돌에 관심 없으시다고요?
와, 잘 먹고 있습니다.
진짜 그럼 어떻게 해요? 야!
드리워진 슬픔도 더 타오르게 하얗게 내게 안에 꽃 피울게.
You got the wrong number.
I got the wrong number? No, I think it's right.
야, 이번 테이블 샌드위치 하나 갖다 줘라.
네, 아.
세상 어딘가 헤매인다 해도
잘자. 사랑해.
내 팬은 내가
챙긴다. 예.